아,
왜 이렇게 많아? 못 내릴 것 같아, 너무 안 추워요?
아, 예. 아, 오늘 괜찮습니다.
괜찮아요.
진짜? 너무 춥던데?
마지막 곡 너무 좋았어요.
그래요? 아, 너무 추워가지고 뭘 어떻게 불렀는지 모르겠어.
광고는
아, 너무, 너무 좋았습니다.
별로 뭐,
진짜. 아, 근데, 아니, 되게 좋, 좋았습니다.
제일 추운 사람.
저요.
아, 바꿔줘. 나도 가지고.
줄 거 이거 있어. 선물.
뭐예요?
아 이거 편지 편지. 편지 팬끼리 모은 거예요.
우와!
편지 책으로 만들어서 만들었어요.
예.
선물이 아직 안 끝났대?
아,
이제 끝나 이제 끝.
이제 끝이에요?
이제 끝, 이제 끝.
진짜 끝이에요?
예.
우와, 귀엽다.
그, 그때 찍었던 사진도 같이 포함돼서.
그거 저희 서포트 참여한 사람들 편지 들어있는 거예요. 편지 책 책으로 만들었어요.
우와, 고맙습니다.
읽고 울지 마세요.
울고 울지 말라고요? 제가 감동으로 잘 안 우는 편인데, 울면 알려드릴게요.
아, 그래요?
이거 맛있는 냄새가 여기서 나는 거 아니죠?
아, 예.
그니까요. 너무 오랜만이죠.
아, 근데 뭐 12월에 보니까 스케줄이 뜬 게 없어가지고,
그래요?
이게 올해 마지막 아니에요?
예. 어,
그건가?
설마 한 달이나 남았는데.
올해 마지막?
안 돼요. 안 돼요.
음, 그건 아닐 걸요.
아니, 그래서 혹시나 올해 마지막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,
음.
어, 아니, 아니야.
예, 올 한해 너무 고생 많이, 많이 했습니다.
아직 아니에요.
빨리, 빨리, 아니, 아니요? <laughs> 아니, 아닌가요?
벌써 연말 인사 나누긴 저도 너무
아, 네, 그쵸.
아, 아,
아쉽거든요.
조금 일러요.
아,
네.
그러니까, 분명히 볼 수 있을 거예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어, 멋지게 염색하셨네요?
아, 아,
아이고, 반가워요. 추운데 한참 기다리셨는데, 더운데.
오늘 무대에서 약간 당황하셨고, 네,
마이크. 내려간다고, 내려가려고 했는데,
MC가,
한 발 내딜 때마다 울리던데.
네.
<laughs> 한 발 나갈 때마다 울려가지고.
무대에서도 그랬어요?
아니 무대에서는 안 그랬는데 내려와서부터.
그러니까 원래 이제 내려가면은 아마 힘드실 거예요. 그냥 잡으시기가 그래서 너무 어려워가지고.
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너무 프로페셔널.
뭐야? 되게 감사합니다.
문워크 잘 봤어요. 뒤로 걷는 거.
해보셨어요?
뒤로 걷는 거.
아, 뭐라고요?
뒤로 걷는 문워크 잘 봤습니다. 뒤로 걷는 문워크 잘 봤어요.
아, 그러니까 스피커 때문에 뒤로 걷는 그런 퍼포먼스를 했네요.
오늘 자켓 너무
자기 이뻐요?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저 이제 가야 돼요.
네,
아, 예, 알겠습니다.
아,
아유, 네.
네.
따끈하게 좀 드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코 빨개요, 여러분.
다음에 또 봬요.
아, 예.
어, 지금 눈사람이야, 다.
썰퍼.
따뜻한 것도 드세요, 제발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또 봐요, 조만간.
네, 알겠습니다.
좋은 소식 들려드린다고 했으니까
네.
아, 네네네.
볼 수 있을 거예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기다리고 있을게요 진짜.
감기 조심하세요.
맨날 기다려, 맨날.
네, 저도요. 고맙습니다. 저 가요?
네,
네.
진짜 가요?
네.
네.
조심히 가요.
조심히 가세요.
네.
네, 조심히 가십시오.
가세요.
고마워요.
네.
어, 오늘은 왜 카메라예요?
핸드 바꿔가지고.
아, 촬영하는 거예요?
네.
안녕하세요.